예, 안녕하십니까. 박사장입니다. 마침 신호가 딱 바뀌었네요. 현재 위치는 군산이고요. 군산에서 장비 실어 가지고 이제 울산으로 내려갑니다. 현재 시간은 십육 시 공일 분을 가리키고 있고요. 오늘 좀 늦었죠? 오늘은 새벽부터 이래저래 바빴네요. 오늘은 운행 거리가 총 합치면은 천 킬로미터는 조금 넘, 넘을 것 같아요. 바쁘게 움직였네요. 오전에는 휠로더 하나 실어 가지고 음성에 갖다 주고요. 그리고 다시 군산으로 와서 지금 이제 울산 가는 지게차 싣고 이제 출발했습니다. 이게 카메라거든요. 육 프로라고 이 카메라인데 이걸 싼 맛에 하나를 샀어요. 근데 좀 찍어보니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 고프로로 찍었을 때보다는 좀 뭔가 다른 느낌? 그래가지고 한 번, 두 번 써보고, 아, 뭔가 이 작동하는 것도 좀 확실히 좀 느리다 해야 되나? 반응도 느리고 아무튼 쓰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고프로로 세팅을 해봤습니다. 오늘 아까 내려오다 보니까 날씨가 굉장히 덥더라고요. 삼십 도 정도 되던데 이제는 진짜 여름으로 접어든 것 같습니다. 지금이 오월 중순에서 말, 말로 향하고 있으니까 아, 이제는 더위와의 싸움이네요. 더위랑 추위랑 하면은 저는 아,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추위도 많이 타고 이래가지고 더위가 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사장님들은 어떻습니까? 겨울이 좋으신가요? 여름이 좋으신가요? 그것보다 더 좋은 게 있죠. 봄, 가을. 봄, 가을이 제일 좋지요, 일하기가. 여름에는 장마철에 또 비도 많이 오고 꿉꿉하고 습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게 또 싫고, 겨울에는 추운 거, 추운 거 플러스 이제 뭐 위쪽 지방, 특히 또 전라도 이쪽에는 눈이 많이 오니까 그런 게 또 애로사항이죠. 울산에만 있으면 사실 겨울에도 일하기는 뭐 크게 어려운 점은 없는데, 항상 이제 울산에서 저는 뭐 저 위쪽으로 많이 갔었다 보니까 아우, 눈길은 막 지겹네요, 지겨워. 일단 울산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군산으로 이제 가다가 생각이 하나 난, 난 건데, 저희 추레라 중에 진입 장벽으로 따지면 어느 종목이 가장 진입하기가 힘들까요? 뭐 추레라 중에 보면은 추레라 덤프도 있고, 제일 기본적인 컨테이너도 있고, 그리고 뭐 비씨티, 평판, 탱크로리, 그리고 가스, 뭐 탱크로리 중에도 종류가 많지만 뭐 가스 아니면 뭐 액체가 든 약품, 약품을 운반하는 뭐 추레라, 뭐 저처럼 지금 하고 있는 로베드, 무궁무진하잖아요. 할 게, 할 게 엄청 많죠. 근데 그 중에서 어느 종목이 진입하기가 가장 힘들까요? 어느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제가 이제 내려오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가장 쉬운 거 먼저 예를 들어 볼까요? 가장 쉬운 거는 그래도 컨테이너랑 비씨티가 진입하기에는 초보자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 맨 땅에 헤딩을 하는 경우, 물론 어디, 어느 분야든 간에 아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 아시는 분이 이렇게 일자리를 소개시켜주고 그렇게 하면 좋겠지만, 그런 게 없다는 가정하에 뭐 그런 게 있어도 마찬가지고요. 맨 땅에 헤딩하는 경우나 아무튼 초보자들이 진입할 때 가장 진입하기 쉬운 이제 종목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컨테이너고요. 컨테이너랑 비씨티, 그게 일단은 제일 만만하죠. 그 만만하다는 게 이렇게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자리 구하는 게 그래도 가장 쉬운 쪽이 그쪽이에요. 뭐 사무실도 일단 많고 전국에 컨테이너가 일단 물동량이 제일 많잖아요. 수출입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전국 각지에 컨테이너 사무실도 많고요. 그래서 그런 데는 한 번씩 보면 거의 수시로 차량을 모집하기 때문에 진입하기는 그래도 좀 쉬운 편이죠. 비씨티도 거의 마찬가지고. 그리고 그 다음에 덤프 추레라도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진입하기가 조금 쉬운 편이고요. 어, 지금 제가 하는 로베드 같은 경우는 사실 진입 장벽이 조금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이유가 뭐, 뭐냐면은 이게 그냥 뭐 컨테이너나 이런 것처럼 차를 막 구하고 이런 구조가 아니에요. 기존에 뭐 있는 차들 같은 경우도 일을 해야 되고 이런 상황인데, 차를 한 대 두 대 막 이렇게 받다 보면은 기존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설 자리가 없어지잖아요. 그런 것도 그렇고, 이거는 그냥 운전만 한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니거든요. 지금 제가 장비를 주로 하고 있지만 장비 실는 것도 배워야 되고, 그리고 장비 내리는 거, 그리고 라이싱 하는 방법, 그 상황에 따라서 엄청 이제 다양하기 때문에 배울 게 엄청 많아요. 그래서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조금 힘들죠. 그리고 차도 잘 이게 구하지도 않고요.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저도 이거 로베드 하고 싶어서 옛날부터 막 이런 이쪽으로 하고 싶어서 뭐 좀 기웃기웃 하고 했지만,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거든요. 그에 맞는 자리도 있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맞아 떨어져야 되죠. 그리고 뭐 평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좀 일을 배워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잖아요. 고정짐으로 거의 한두 가지 제품만 운송하는 경우는 사실 뭐 조금만 따라다니면서 배워보면은 크게 어려운 건 없지만, 평판도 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 짐 종류가 엄청 무궁무진하잖아요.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힘든 그런 좀 구석이 있죠. 아, 그리고 제가 그 전에 했던 가스. 가스 같은 경우도 진입 장벽이, 아, 그거는 진입 장벽이 있다라고는 말은 못 하겠는데, 그런 쪽에는 수, 그, 거기도 마찬가지로 수시로 차를 모집하고 이런 게 없거든요. 왜냐면 그런 데는 거의 고정으로 일을 따와서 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항상 어느 사무실이든 고정으로 다니는 차들이 다 있어요. 뭐 세 대면 세 대, 다섯 대면 다섯 대, 열 대면 열 대, 한 그 일을 가지고 고정으로 일하는 차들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그 일을 하고 싶다고 해서 차를 대뜸 사가지고 나도 일 좀 시켜주세요 하고 가면은 일을 할 수가 없어요. 대신에 뭐 일을 배움에 있어서는 그, 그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제가 해봤을 때 일은 되게 단순하고 쉬워요. 맨날 하는 게 그냥 호스 연결하고 밸브 돌리고 뭐 그런 게 다니까. 근데 거기도 마찬가지로 누군가 아는 사람이 그 자리를 소개시켜 주, 주거나 그런 게 아닌 이상 들어가기가 힘들죠.
내가 아무것도 없, 없는 백지 상태에서 그런 일을 하는 건 또 쉽지 않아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제가 옛날에 또 했었던 그 뭐 약품 같은 거, 그러니까 뭐 반도체 공장에 들어가는 그런 제품들 같은, 그것도 탱크로리인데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아는 사람이 있거나 누군가 소개시켜 주지 않으면 내가 무턱대고 찾아가서 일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해서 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그런 거 봤을 때는 컨테이너 외에 다른 종목들은 조금 다 그런 식이 많죠. 뭐 카고차나 이런 차들은 제가 잘은 모르지만, 그런 차들은 물론 고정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보통은 콜발이라 하죠. 그 콜 어플로 해가지고 콜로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그 차를 사고 남바를 사고 콜 받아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 제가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전혀 그 아무것도 없는 백지 상태에서 맨땅에 헤딩을 해서 그 차, 차를 사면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렇게 시작하는 경우도 제가 좀 봤거든요. 근데 추레라는 이게 좀 힘든 것 같아요. 뭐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겪어본 바에 의하면 그렇다는 거지 제 말이 백 퍼센트 맞는 게 아니거든요. 아이고, 얘기하다가 와이프 전화가 와가지고 어디까지 얘기했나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 아, 트랜스포터 그런 것 같은 경우가 진짜 진입하기, 뭐 진입이라기보다는 거기는 거의 다가 이제 기사분들이 하는 거니까 어디 그 큰 회사에 소속된 기사분들이죠. 그래서 그분들이 완전히 이제 극소수고, 이렇게 보면은 대체적으로 추레라는 진입하기가 조금 힘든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무조건 할 수 있는 그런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컨테이너 같은 경우도 제가 아시는 분 중에 일군 운송사에서 운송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데는 줄을 서, 줄을 서 있다 하더라고요. 그 들어가고 싶어 가지고. 근데 거기는 워낙 자리도 좋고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나가지도 않고, 이제 들어가려면은 뭐 돈을 피값을 좀 줘야 되는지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엄청 줄 서 있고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매출도 많이 하는 것 같고 다른 데 비해서. 일단 그런 데는 보니까 단가가 괜찮더라고요. 자기네들 짐을 직접 이렇게 운송을 하-, 해서 그런지 단가도 괜찮고 일도 꾸준하고, 아무튼 그, 그런 일군 운송사 같은 경우는 컨테이너라 하더라도 진입장벽이 매우 높죠.
그 외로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 일이 많지만 제가 봤을 때는 대부분의 이 추레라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이제 지인을 통해서 진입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서는 일하기가 좀 힘든 구조거든요. 다들 아시겠지만 그냥 내가 무작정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되죠. 제가 틀린 게 있으면은 말씀해 주세요. 저도 아직까지 모르는 게 많기 때문에 그냥 제 주관적인 제 생각을 얘기하는 겁니다. 제 말이 맞다는 게 아니고요. 야, 가다가 이제 기름도 넣어야 되고 할 일이 많습니다. 지금 울산 가면은 보자, 아, 지금 네 시 반 정도 됐으니까 차고집 가면 한 아홉 시는 될 것 같고 오늘도 늦을 것 같습니다. 내일도 아마 예상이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은 그런 예상이 들긴 하는데 어떻게 될란가 한번 가봐야지요. 아유, 그나저나 이 이렇게 쫓아다니면은 기름 넣는 게 일입니다. 제가 예전에는 기름을 거의 고정으로 넣다 보니까 항상 그 두 마리하고 넣으면 딱 맞거든요. 두 마리하고 넣으면은 딱 그 밑바닥에서 끝까지 항상 넣고 또 두 마리하고 넣고 항상 이런 식인데, 지금은 여러 군데를 이렇게 가다 보니까 제가 넣고 싶을 때 넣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안 되더라고요. 그냥 때 되면 알아서 또 넣어야 되고, 그게 조금 지금 해보면은 귀찮은 것 같아요. 기름 넣는 게 생각보다 저는 귀찮더라고요. 아이고, 참 모두가 처음 시작할 때는 안 그러신 분들도 계셨겠지만 다들 간절하고 꼭 해보고 싶고 그런 일들이었죠. 근데 하다 보면 다 무뎌지거든요. 그러니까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지 말자 뭐 이런 말이 있듯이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익숙해지면 어, 내가 어느 자리에 있던 조금, 음, 초심과는 많은, 많이 다른 그런 생각과 행동 또는 태도들을 보이곤 하죠.
뭐 초심처럼 하는 사람이 뭐 많이는 없겠죠. 그래도 저는 항상 이 생각은 하는데, 내가 그토록 바라고 원하던 그런 때를 생각을 하자, 항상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정전, 주유 전 A, 주유할 유조, 주유하실 금액을 선택해 주시, 경유를 선택하셨, 카드를 승인 중입니다. 주유가 끝날 때까지 아이씨 카드를 뽑지 말아 주십시오. 자동차의 연료주입구 캡을 열 주유 중입니다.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노즐을 노즐 걸이에 걸고 연료 주입구 캡을 닫아주십시오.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연료 주입구 캡을 닫아 잠시만 모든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 아이씨 카드를 뽑아주십시오.